여러분, 뇌를 속이면 몸이 속아 넘어갈까요? 나는 지금 운동하고 있다고 뇌를 속이면 정말 운동 효과가 나타날까요? 놀랍게도 실제 연구에서 이런 현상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오늘은 노동과 운동의 차이에 대한 오래된 편견을 깨고 뇌를 속이는 힘이 얼마나 큰 효과를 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노동은 노동일 뿐 운동과는 다르다. 의사와 전문가들도 흔히 노동은 노동일 뿐 운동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노동은 몸을 쓰는데 왜 운동으로 인정받지 못할까요? 노동과 운동의 가장 큰 차이는 의도에 있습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해 내가 주체적으로 하는 활동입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 근력 운동 같은 것들입니다. 반면 노동은 생계를 위해 혹은 의무 때문에 반복하는 신체 활동입니다. 청소, 농사, 공장에서의 일, 집 나르기 같은 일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노동은 피곤하기만 하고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연구가 있습니다. 미국 심리학자 엘리아 크룸과 동료들이 호텔 청소부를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입니다. 호텔 청소부들은 하루 종일 방을 청소하고 침대를 정리하고 욕실을 닦으며 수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실제로 그들의 일은 일반 성인에게 권장되는 운동량을 훨씬 초과하는 강도입니다. 하지만 정작 이들은 나는 운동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체중이나 혈압 같은 건강 지표에서 특별한 개선이 없었습니다. 연구진은 일부 청소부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청소, 침대 정리, 걸레질 같은 일은 권장 운동량을 충분히 채우는 운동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매일 운동하고 계신 겁니다. 이 간단한 설명을 들은 그룹은 단지 인식만 바뀌었을 뿐 노동의 양이나 방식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단 4주 뒤 나는 운동하고 있다라고 믿게 된 그룹은 체중이 줄고 혈압이 낮아졌습니다. 같은 일을 했는데도 뇌가 이를 운동으로 인식하자 몸이 진짜 운동 효과를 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뇌의 플라세보 효과이자 인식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노동을 합니다. 청소기 돌리기, 걸레질, 장보기, 빨래 널기, 계단 오르기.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몸을 움직이는 활동, 즉 운동입니다. 하지만 나는 그냥 일만 한다라고 생각하면 뇌와 몸은 운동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나는 운동 중이다 라고 뇌를 속이면 몸은 실제로 더 건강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심리학적 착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뇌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몸의 호르몬 분비, 혈압, 신진대사까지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동과 운동의 차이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동은 생계를 위한 활동, 운동은 건강을 위한 활동으로 구분됩니다. 하지만 몸은 노동이든 운동이든 똑같이 에너지를 쓰고 근육을 움직이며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노동을 하면서 건강해졌다는 느낌을 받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뇌의 해석에 있습니다. 우리 뇌는 단순히 움직임 자체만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 활동의 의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노동을 단순히 해야 하는 일, 피곤한 일로 인식하면 몸은 스트레스 반응을 먼저 일으킵니다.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 반응이 커집니다. 같은 일을 해도 운동 효과보다 피로와 소진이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반대로 운동을 내 건강을 위한 활동이라고 인식하면 뇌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엔도르핀과 도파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혈관이 확장되며 심장이 효율적으로 뛰게 됩니다. 이때 몸은 운동을 통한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합니다. 즉, 뇌가 활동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건강 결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엘리아 크룸 박사의 연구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호텔 청소부들은 매일 7시간 이상 움직이며 수천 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운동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건강 지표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운동을 하고 있다 라는 인식만 바꿨을 뿐인데 단 한 달 만에 체중과 혈압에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노동을 운동으로 해석하자 몸이 실제로 운동 효과를 낸 것입니다. 이것은 뇌의 플라세보 효과와도 연결됩니다. 우리가 가짜 약을 먹고도 병이 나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약이 아니라 뇌가 나는 치료받았다라고 믿으면서 몸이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노동과 운동의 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뇌가 노동을 단순한 일이라고 믿으면 피로가 쌓이고 뇌가 운동이라고 믿으면 몸은 건강하게 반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노동은 운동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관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매일 하는 집안일, 직장에서의 활동, 심지어 시장을 오가며 장을 보는 것까지도 충분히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뇌가 그것을 운동으로 받아들이도록 인식만 바꾸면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단순히 마음속으로 되뇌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뇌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 그리고 그 말에 담긴 의미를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일을 하면서도 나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마음속으로 선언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청소기를 밀고 걸레질을 하는 순간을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은 집안일 때문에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스쿼트 운동을 하고 있다. 나는 지금 전신 근육을 쓰고 있다. 이렇게 뇌를 속이는 것만으로 몸은 실제 운동에 가까운 효과를 냅니다.
빨래를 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을 위로 뻗으며 나는 지금 어깨 근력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인식해 보십시오. 단순히 빨래를 거는 동작이 아니라 운동으로 의미가 바뀌면 몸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장 보러 걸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장을 보러 가는 길이다 라고 생각하면 단순한 일상 이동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인식하면 같은 걸음이 훨씬 가치 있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심박수와 호흡 패턴도 더 건강한 방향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이처럼 뇌를 속이는 방법은 별다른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일상 속 활동의 의미를 재해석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차이가 우리의 건강 지표를 달라지게 만듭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작업을 할 때 일부러 호흡을 의식하면서 해 보십시오. 걸레질을 하면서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길게 하면서 나는 운동 중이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이렇게 호흡과 의식이 결합하면 뇌는 더욱 확실하게 운동이라고 인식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기록입니다. 집안일이나 직장에서 몸을 쓴 시간을 단순한 노동시간이 아니라 운동시간으로 기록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청소 30분은 유산소 운동 30분이라고 적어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스스로의 노동을 운동으로 더 잘 인식할 수 있고 꾸준히 관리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노동과 운동의 경계는 뇌의 인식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나는 그냥 일한다고 생각하면 피로만 남습니다. 하지만 나는 운동한다고 뇌를 속이면 실제 건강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뇌가 이렇게 쉽게 속아 넘어가는 걸까요? 그 원리를 뇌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뇌는 이렇게 단순한 인식의 차이에 속아 넘어갈까요? 그 이유는 뇌와 몸이 단절된 것이 아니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곧바로 호르몬 분비, 신경계 반응, 세포 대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먼저 호르몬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운동한다고 믿는 순간 뇌는 엔도르핀과 도파민 같은 긍정적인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통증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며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또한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움직임이라도 운동이라고 인식할 때 훨씬 건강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음은 신경계 반응입니다. 운동한다고 믿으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교감신경이 적절히 활성화되면서 심박수가 안정적으로 오르고 부교감신경이 회복을 담당해 피로가 줄어듭니다. 노동이라고 인식할 때는 스트레스 반응이 커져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피로와 긴장이 쌓입니다. 세포 차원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한다고 인식할 때 항염증 단백질이 더 많이 분비됩니다. 이 단백질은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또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의 활동이 활발해져 에너지 생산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즉, 뇌가 운동이라고 받아들이면 실제로 세포 하나하나가 더 건강하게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플라세보 효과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플라세보 효과는 가짜 약을 먹었는데도 진짜 효과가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핵심은 뇌가 믿는 대로 몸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노동과 운동의 인식 차이도 같은 원리입니다. 나는 운동하고 있다라고 뇌가 믿으면 몸은 실제 운동 효과에 맞추어 반응합니다. 노동은 운동이 아니다라는 편견은 잘못된 것입니다. 노동도 충분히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그것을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꾸준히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동을 운동으로 꾸준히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작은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뇌는 반복되는 인식과 습관을 통해 새로운 신경회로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자기 암시를 활용하십시오. 집안일을 하거나 직장에서 몸을 쓸 때 의식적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다. 나는 건강을 지키고 있다. 이 말을 소리 내어 하거나 마음속으로 되뇌는 것만으로도 뇌는 이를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둘째, 활동 기록을 바꿔 보십시오. 노동 시간을 단순한 일의 시간이 아니라 운동 시간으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청소 30분을 유산소 운동 30분으로 기록하십시오. 장보기 20분을 걷기 운동 20분으로 적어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하면 노동의 의미가 바뀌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목표를 연결하십시오. 노동을 단순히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방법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걸레질을 하면서 나는 하체 근육을 단련한다라고 목표를 붙이고 계단을 오르면서 나는 심폐 기능을 강화한다라고 의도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뇌는 그 활동을 운동으로 인식합니다. 넷째, 음악과 리듬을 활용하십시오. 청소나 빨래 같은 일을 하면서 신나는 음악을 틀어보십시오. 리듬에 맞추어 움직이면 단순한 노동이 운동처럼 느껴집니다. 뇌는 즐거움과 의미를 결합해 더 강력하게 운동으로 받아들입니다. 다섯째, 호흡을 의식하십시오. 노동을 하면서 얕은 호흡만 하면 피로가 쌓입니다. 그러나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활동하면 노동이 운동으로 전환됩니다. 호흡 하나만 바꿔도 뇌와 몸의 인식이 달라집니다. 여섯째, 작은 보상을 주십시오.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강화가 필요합니다. 집안일을 마치고 난 뒤 오늘 나는 1시간 운동했다라고 스스로 칭찬하거나 작은 간식을 보상으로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뇌는 노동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십시오. 함께 사는 가족에게 나는 오늘 청소로 운동 30분 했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함께 일하는 동료에게 이건 우리 몸에 좋은 운동이다라고 농담처럼 얘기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대화가 반복되면 노동이 운동이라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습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쌓이면 뇌는 노동을 운동으로 굳게 믿게 됩니다. 그러면 몸은 실제로 운동 효과를 내며 건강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강상의 이점이 나타날까요? 연구와 사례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했을 때 나타나는 건강상의 변화는 연구와 실제 사례에서 분명히 확인되었습니다. 먼저 엘리아 크룸 박사의 연구를 다시 보겠습니다. 호텔 청소부들은 평소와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청소, 침대 정리, 욕실 청소 등 일상적인 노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단지 나는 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설명을 듣고 인식을 바꾼 뒤 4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체중이 줄고 혈압이 낮아졌습니다. 이들은 이전과 똑같이 일했지만 뇌가 그것을 운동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실제 건강 지표가 좋아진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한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무거운 물건을 나르고 걷는 일을 반복했지만 늘 피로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의 노동이 곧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에 해당한다고 알려주자 몇 주 후 피로가 줄고 체력이 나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생활 습관이나 일의 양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인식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일상 속 활동을 운동으로 인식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같은 신체 활동을 해도 운동으로 인식하는 그룹이 심혈관 건강, 혈당 조절, 체중 관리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뇌의 인식이 단순한 심리적 효과가 아니라 실제 생리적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생활에서도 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계단을 오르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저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어쩔 수 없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피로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는 지금 하체 근육을 단련하고 있다. 나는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똑같은 계단 오르기도 건강한 경험으로 바뀝니다. 몸은 그 인식에 맞추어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즉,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했을 때의 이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혈압과 혈당이 안정됩니다. 셋째, 피로가 줄고 에너지가 늘어납니다. 넷째, 자신감과 성취감이 커져 삶의 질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도 이미 매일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 활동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질 뿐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왜 이렇게 인식 하나에 큰 영향을 받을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하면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더 잘 알게 될 것입니다. 뇌가 인식 하나에 이렇게 큰 영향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뇌와 몸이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뇌와 몸을 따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뇌가 보내는 해석과 신호가 몸 전체의 반응을 좌우합니다. 첫째, 뇌는 의미를 해석하는 기관입니다. 어떤 활동을 단순히 노동이라고 해석하면 뇌는 그것을 피로와 의무로 받아들입니다. 그 즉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고 근육은 긴장하며 혈압은 올라갑니다. 그러나 같은 활동을 운동이라고 해석하면 뇌는 긍정적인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때는 엔도르핀과 도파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혈관이 확장되며 심장이 효율적으로 뛰게 됩니다. 둘째, 뇌는 몸을 속일 수 있습니다. 플라세보 효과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가짜 약을 먹고도 병이 나아지는 이유는 뇌가 나는 치료받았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실제 면역 반응을 강화하고 통증을 줄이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노동을 운동으로 인식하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뇌가 나는 운동 중이다라고 믿으면 몸은 그 믿음에 맞추어 운동 효과를 나타냅니다. 셋째, 뇌는 반복된 인식에 길들여집니다. 처음에는 노동을 운동이라고 말하는 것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같은 생각을 반복하면 뇌의 신경회로가 강화됩니다. 이 과정은 신경가소성이라고 불리며 뇌가 반복된 경험에 따라 구조와 기능을 바꾸는 능력을 뜻합니다. 즉, 노동을 운동이라고 계속 인식하면 뇌는 점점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몸도 그에 맞추어 변화합니다. 넷째, 뇌는 상상을 현실로 만듭니다. 운동선수들이 실제 경기 전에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리며 연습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뇌는 상상된 동작도 실제 동작과 비슷하게 처리합니다. 따라서 노동을 하면서 나는 근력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상상하면 뇌는 실제 근력 운동을 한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처럼 뇌는 단순한 생각이나 인식에 속아 넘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은 뇌와 몸의 강력한 협력 작용입니다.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호르몬, 신경계, 세포 수준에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원리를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하느냐입니다. 일상에서 노동을 운동으로 전환하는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원리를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인식을 바꾸십시오. 집안일이나 직장에서의 활동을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운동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청소기를 밀 때는 유산소 운동, 걸레질을 할 때는 하체 근력 운동, 빨래를 널 때는 어깨 운동이라고 마음속으로 해석하십시오. 둘째, 자기 암시를 활용하십시오. 활동할 때마다 나는 지금 운동하고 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이 작은 말이 뇌의 해석을 바꾸고 실제 몸의 반응을 달라지게 합니다. 셋째, 기록을 남기십시오. 집안일이나 노동시간을 운동시간으로 적어두면 성취감이 커집니다. 청소 30분을 유산소 운동 30분으로, 장보기 20분을 걷기 운동 20분으로 기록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노동이 운동으로 굳어지고 꾸준함이 이어집니다. 넷째, 리듬을 더하십시오. 음악을 틀고 일하면 단순한 노동이 훨씬 즐겁고 운동처럼 느껴집니다. 리듬은 뇌의 해석을 바꾸고 긍정적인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다섯째, 호흡을 바꾸십시오. 노동 중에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유지하면 피로가 줄고 운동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호흡은 뇌와 몸을 연결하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섯째, 목표를 부여하십시오. 집안일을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건강관리의 일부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의미를 더하면 뇌는 노동을 운동으로 받아들이고 몸은 그에 맞추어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보상을 하십시오. 노동을 끝낸 뒤 나는 오늘 운동을 1시간 했다라고 스스로 칭찬하거나 작은 보상을 주면 뇌는 노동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연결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관점입니다. 노동은 단순한 고생이 아닙니다. 노동은 충분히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단지 뇌를 속여 운동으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 그것이 건강을 지키는 새로운 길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집안일을 할 때, 직장에서 몸을 움직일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노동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하고 있다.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뇌를 바꾸고 몸을 바꾸고 건강을 바꿀 것입니다. 500세라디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건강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뇌를 속이고 몸을 건강으로 이끄는 첫 걸음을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